안녕하세요. 한국주택금융공사 임병권 연구위원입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포털 사이트에서 주택담보대출로 검색한 결과입니다. 대출금리 등 금리 기사가 많음을 볼 수 있는데요. 주택담보대출은 실물자산 기반 대출로 신용대출과 구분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금융상품입니다. 따라서 금리, 즉 이자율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택연금 검색 결과입니다. 주택연금은 노년층이 보유주택을 기초로 일정한 연금을 지급받는 상품입니다. 노후수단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MBS에 대한 검색 결과입니다. FOMC, 한국은행 등 중앙은행과 MBS는 어떠한 관계를 가질까요? MBS는 발행자에게 자금 조달 수단으로 활용되며 투자자에게는 금융상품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중앙은행은 경기조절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주택자산은 금융기법과 연계되고 있으며 다양한 측면에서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본 발표의 목차입니다. 우선 국내 주택금융시장 변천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국내 주택금융시장 현안에 대해 살펴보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증권화와 관련된 MBS와 MBB 순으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내 주택금융시장 변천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제 식민지 시대에는 두 가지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조선토지조사령입니다. 이는 일본이 명목상 조선의 토지 실태를 파악하고자 한 사건인데요. 자작농이 아무 권리가 없는 소작농으로 전락하였습니다. 이는 사실상 일본의 토지 약탈 정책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1934년의 조선시가지 계획령입니다. 해당 정책은 토지구획 정리사업, 도로 정비 등 시가지 건설을 위해 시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인 의도는 일본의 내륙 진출을 용이하게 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전체적으로 일제시대 우리나라는 일본의 전쟁 군수품 생산기지로 전락하였고 도시로 인구가 유입되며 주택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6.25 전쟁으로 주택난이 가중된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6.25 전쟁 이후 기간입니다. 50년대에는 주로 전후 복구 측면에서 주택정책이 시행되었으며 난민 정착용 주택 19만 호를 건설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60년대에는 본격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주택정책이 시작되었는데요. 주택 공급을 체계적으로 시행하기 위해 관련 공공기관이 설립되었고 법령 등이 제정되었습니다.
80년대에는 금융 측면에서 서민의 주택 마련 및 전세자금 지원 등을 위해 대표적인 두 개 기금이 설치되었습니다. 첫째, 현 주택도시기금으로 바뀐 국민주택기금입니다. 둘째, 1988년 설립된 주택금융신용보증기금으로 현재 공사에서 관리 중입니다. 두 기금의 공통점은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 주택 관련 자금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반면 차이점은 첫째, 기금 재원 측면에서 주택도시기금은 정부의 채권 발행이나 개인의 청약저축 등이 주요 재원 조달 수단입니다. 반면 주택금융신용보증기금은 은행의 출연금이 주요 재원입니다. 둘째, 주택도시기금은 직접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주택금융신용보증기금은 대출을 위한 보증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90년대입니다. 97년 외환위기 이후 본격적인 부동산 금융의 기틀이 마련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은 부동산 시장의 규제가 강한 상황이었고 주로 제조업 위주로 금융지원이 활발했었습니다. 그러나 외환위기 이후 금융자유화의 물결 속에 부동산 관련 규정이나 법령이 개정되었으며 자산유동화에 관한 법률 등 신규 법령이 제정되었습니다. 한편 주택금융시장 선진화를 목표로 2004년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설립되었습니다. 현재 국내 주택금융시장 규모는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국내 주택금융시장 현안 사항에 대해 설명하고자 합니다. 해당 차트는 2019년 가계금융복지조사에서의 연령대별 총자산 대비 부동산 자산 구성 현황입니다. 30대를 제외하고 거의 전 연령대에서 총자산 대비 부동산 자산의 비중이 60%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부동산 자산의 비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트는 국내의 가계신용에 대한 추이입니다. 2019년 말 기준으로 주택 구입을 위한 대출 잔액은 약 843조 원 수준입니다. 이는 가계대출 전체 잔액 중 56% 수준으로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1장에서 설명하였지만 국내 주택금융시장은 외환위기 이후 본격적으로 활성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외환위기로 대기업들이 연쇄부도를 경험하였고 기업 관련 대출 리스크가 증대되었습니다. 그리고 금융권의 대출은 주로 기업에서 가계 부분으로 전환되었고 특히 은행의 구조조정이 가속화되며 은행 간 경쟁이 심화되었습니다.
그 결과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큰 폭으로 하락하였습니다. 표에서 보는 것처럼 98년 가계대출 비중은 약 28% 수준이었으나 2003년에는 47%로 약 1.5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해당 시기의 주택담보대출 특징은 짧은 만기, 만기 일시 상환 구조, 대출이자는 변동금리로 요약 가능합니다. 여기서 2000년대 초중반 국내 주택담보대출 문제점을 요약하면 대출이자가 대부분 변동금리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금리 상승 시 차입자의 이자 부담이 가중될 수 있으며 채무불이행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만기가 짧고 만기에 일시상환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은 향후 주택가격 하락 시 대출 연장이 불가능하며 매매 어려움이 가중되어 하우스푸어로 전락될 수 있습니다. 한편 과거의 단기, 변동, 만기 일시 상환 방식의 주택담보대출이 장기, 고정, 원리금 분할 상환으로 전환되고 있으며 국내 주택금융시장의 선진화를 위한 정책이 지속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주택금융 선진화를 위한 노력의 대표적 사례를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정부는 가계부채 증가세에 대비하고 주택담보대출의 질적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 시장에 한시적인 정책금융상품을 공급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2015년 출시된 안심전환대출을 꼽아볼 수 있습니다. 안심전환대출은 은행권의 단기, 변동금리 대출을 장기, 고정금리의 정책 모기지로 전환해준 상품입니다. 이후 2019년에도 2015년과 유사한 정책금융상품이 공급되었는데요. 서민형 안심전환대출이 이에 해당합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활성화되기 시작한 국내 주택금융시장은 주택금융공사가 설립되며 본격적으로 선진화되어가는 중입니다. 다음으로 2008년 발생한 글로벌 금융위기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중요한 이유는 실물시장 위기가 금융시장으로 전이되었고 나아가 전세계적으로 확산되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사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2000년대 초반의 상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90년대 후반부터 이어진 인터넷 관련 산업이 2000년대 초반에 붕괴되었습니다. 즉, 닷컴 버블이 꺼진 이후에 미국 중앙은행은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금리를 인하하였고 이러한 저금리 기조를 유지하였습니다.
왼쪽 차트는 미국 정책금리 추이입니다. 2000년대 초반부터 이어진 저금리 기조가 2004년도부터 전환되었고 2년간 급격히 금리를 인상하였습니다. 오른쪽 차트의 짙은 녹색은 미국 서브프라임 등급의 공급 추이입니다. 미국에서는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차입자의 신용등급을 prime, Alt-A, 서브프라임 3개로 구분합니다. 여기서 가장 낮은 신용등급에 해당하는 서브프라임에 대한 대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하였고, 이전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경기 과열을 예방하기 위해 미 중앙은행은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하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미국의 주택담보대출의 대부분이 변동금리인 상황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변동금리는 금리가 올라가는 경우 차입자의 이자 부담이 늘어납니다. 이에 따라 가장 낮은 신용등급인 서브프라임에서 이상신호가 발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수치적으로 볼 때 서브프라임 등급의 2009년 모기지 연체율은 2007년 1분기 대비 2배 가까이 증가하였고 채무조정 건수도 약 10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원인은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 신용등급이 부실한 차입자의 자체적인 리스크입니다. 둘째, 금융기관 측면에서의 문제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금융기관 간 과당 경쟁입니다. 장기간 이어진 저금리 기조 속에 금융기관은 수익 창출을 위해 무분별하게 대출을 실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금융기관은 대출 재원 마련을 위해 이미 실행된 대출 채권을 매각하고 다시 연쇄적으로 대출을 실행하는 유동화 기법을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이러한 부실 대출과 유동화가 계속적으로 반복되었으며 어느 한쪽의 부실이 연쇄적으로 다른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악순환 구조가 지속되었습니다. 요약해보면 주택경기의 하락 전환과 시장금리의 상승 속에 서브프라임 등급의 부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이로부터 생겨난 각종 파생상품들이 도미노 부실로 이어지며 실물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시작한 금융위기는 빠르게 전 세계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일본과 중국의 증시가 50% 가까이 급락하였고 2009년 주요 선진국에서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는 우리나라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례로 정책모기지 상품인 보금자리론 금리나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는 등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2008년 금융위기는 왜 발생했을까요? 가장 근본적인 요인은 대출기관의 도덕적 해이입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차입자의 상환 능력에 문제가 발생하면 MBS에 투자한 투자자는 투자자금 회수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즉, 대출은행은 차입자의 상환 능력을 엄정하게 평가하여야 하나 지나치게 수익적인 측면만을 추구하며 무분별하게 대출을 취급하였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그 대안으로 covered bond와 같은 유럽식 유동화 모델이 본격적으로 부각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은 주택금융의 꽃인 증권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MBS와 MBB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우선 증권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산유동화 개념이 필수적입니다. 자산유동화는 보유자산을 특수목적기구에 양도하고 시장에 판매하기 쉬운 형태의 증권을 발행하는 일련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즉, 별도의 변환장치를 통해 비유동적인 자산에 유동성을 부여하는 과정입니다. 그럼 자산유동화는 왜 필요할까요? 발행자 입장에서는 대출을 해준 원금을 조기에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자산유동화 증권이 담보를 기초로 발행되므로 상대적으로 위험은 낮고 수익률은 높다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자산유동화를 위해서는 다양한 주체가 참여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산유동화를 희망하는 자산 보유자와 해당 유동화 증권에 투자하는 투자자가 필요합니다. 부수적인 참여기관으로는 법무법인, 증권회사, 신용평가사 등이 있습니다. 그럼 아무나 자산유동화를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법률적으로 권한이 부여된 기관만이 자산유동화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공사는 주택담보대출 채권을 유동화할 수 있도록 한국주택금융공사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주택담보대출의 유동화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저당증권, 즉 MBS는 주택저당 채권을 유동화하여 발행하는 증권을 의미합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유동화 과정을 간단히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차입자는 주택 구입을 위해 대출을 받고 은행은 그 대출 채권을 주택금융공사에 매각합니다. 이후 공사는 은행의 대출채권 매입 대금을 지급하고 이를 묶어서 MBS를 발행합니다. 여기서 MBS는 한국주택금융공사 입장에서 정책 모기지의 공급을 위한 주요 재원 조달 수단이며 채권시장 투자자에게는 단기 및 장기 금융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보면 1차 시장은 주택담보대출을 희망하는 차주에게 대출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며 2차 시장은 대출 채권을 기초로 하여 MBS를 발행하고 이를 투자자에게 매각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현재 주택금융공사에서 발행 중인 MBS 예시입니다. 현재 공사는 CMO와 PT 방식의 MBS를 발행 중이며 CMO는 8개 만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MBS는 주로 미국식 유동화증권 모델인데 반해 유럽식 모델인 MBB도 존재합니다. MBB는 본드, 즉 채권의 개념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채권과 달리 MBB에 투자하는 투자자는 이중상환 청구권을 보유하게 됩니다. 1차적으로 발행기간, 2차적으로 담보자산에 대해 청구권이 있습니다. 해당 그림은 현재 공사에서 발행하는 MBS와 MBB의 개략적인 발행 구조입니다. 차입자와 금융회사 간 대출 실행 과정, 그리고 금융회사와 주택금융공사 간 채권 양도 과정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후 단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MBS는 특수목적기구인 공사 신탁계정에 대출 채권을 양도하고 MBS를 발행하여 투자자에게 매각합니다. 반면 MBB는 발행자가 대출 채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MBS와 MBB는 발행 주체, 자산 양도 여부, 담보자산 교체 여부 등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공사는 2004년 설립 이후 2019년까지 총 268조 원의 MBS를 발행해 왔습니다. 2012년도부터는 연간 20조 원에서 30조 원 내외의 MBS를 안정적으로 발행 중입니다. 한편 MBB는 2010년도부터 발행되기 시작하여 2019년까지 총 6조 원이 발행되었습니다. 주택금융공사는 2010년 아시아 최초의 법정 covered bond인 MBB를 발행한 이래로 아시아의 covered bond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는 뉴스기사 스크랩은 MBS와 MBB의 최근 이슈입니다. 최근 사회적 가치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데 우리 공사는 세계 최초로 서스테널리틱스라는 공인기관의 인증을 받아 지난 2019년부터 social MBS로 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2018년에는 covered bond 본고장인 유럽 시장을 대상으로 아시아 최초로 유로 표시 covered bond를 발행하는 성과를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국내외 주택금융시장의 역사와 현안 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